꼬임이 발생하면 여기다 또 swivel을 달아서 꼬임 방지하지 않, 되지 않게끔 여기다 swivel 달으셔도 되고, 전체가 다 틀어지잖아요. 이렇게 방향을 바꾸려면. 자, 여기서 body thrusting. 자, 올라가기 전에 이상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여기에서, 여기서 떨어지는 게, 여기서 떨어지는 것보다 덜 아플 거 아니에요.
음.
이상 여부, 이상 있는지 없는지, 벨트 조임이 있는지, 잘 설치가 돼 있는지 확인하시고 접근하시고. Body thrusting은 몸의 반동 이용하는 겁니다. 몸의 반동, 그러면은 한쪽을 잡고 당겨야 되겠죠. 자, 서서 당기기는 어려워요. 수직으로 당기기는 어려워요. 수평으로 몸을 눕힌 상태에서, 아까 저기는 공중에 떴지만 여기는 지금 간섭을 하죠. 몸에 밀착이, 저기 수관이 밀착이 되잖아요. 수직으로. 발을 균형을 잡고, 발의 균형을 잡고, 아하. 손으로만 당기면 어려워요. 그러면은 손으로 당길, 당길 때 타이밍에 딱 맞춰서 몸을 들어주면 되죠. 팔로만 당기면 힘들잖아요. 자기 체중을. 물론 힘이 좋으신 분들은 다 해요. 근데, 근데 팔로만 하더라고요. 자, 다시 수평으로.
네. 네, 네.
그러면 손에 힘이 덜 들어가잖아요.
아, 그걸 굳이 수직으로 수평으로 서려고 그러죠? 사람들이.
이렇게 당기기는 어렵잖아요. 밑에 발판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아,
근데 밀착도 안 되고 어중간한 게 있죠. 발의 균형도 잡을 수도 없고 그냥 발끝으로 달랑말랑하는 거. 별게 다 있겠죠. 엉덩이를 살짝 들어주면 더 쉽습니다. 요령이 그거예요.